우리 가족 세 명 친구들. 하는데 지금
성게들은 새 집을 찾았고 켈프숲은 이제 안전해.
맞아. 다섯 살인데 오늘이 방학 다섯 번째 날.
다섯 번째 날, 열 번, 열 번째 날.
우리 가족 휴가 첫 번째 날이기도 하고.
페리, 드디어 해냈어.
이제 엄청 기대되지?
다행이에요.
방학 다섯 번째 날 휴, 휴가,
앞으로 해달이물을 함께할 든든한 친구가 생겼군요.
응.
여긴 바나클, 펠리컨 나오라.
휴가 첫, 첫 돌 이렇게 하면 안 돼?
산호초 탐사는 잘 되고 있는 거겠지?
<laughs>
진짜 멋진 걸 발견했어요. 거대한 아치형 돌이요.
엄청 재밌게 놀자. 수영하고 키즈풀 가서.
응.
<laughs> 바나클.
안녕, 깨깨깨.
하늘아, 바나클.
빨리.
우와, 반가워, 친구들.
뭐, 물고기 생물 같은 것도 있어.
우와, 어, 여기 신발 벗고 들어가는 거 딱 있네. 우와, 불 켜볼까? 우와, 진짜 물고기도 살고.
엄마, 여기 뭐 보는 것도 있어.
그래. 하늘아, 여기 키즈카페처럼 노는 데도 있어. 바나클의 탐험 놀이터야.
아니면 넘어가든지.
<laughs> 트윅의 짐플레이존이 여기고 화지의 구조 놀이터가 이거구나.
정글지 탐험이야. 일로 와.
어, 가자.
아빠,
어?
<laughs>
길이 있는 쪽으로 가.
자, 하늘아, 아빠도
<laughs> 아빠, 이제 바꾸자.
포니의 파우더룸.
바꾸자고?
아, 옷 갈아입는 거.
그래. 어.
아, 연결돼 있네.
이거 엄청 봐.
수유실이 있네.
빨리.
응, 가자.
여기
가자.
아하.
이거 받아주고 아빠 이거.
와. 와.
응.
버블룸.
여기 문이 있지.
문이 있다고?
오, 거품.
응?
물감.
하늘이 옥토넛 뮤지컬 할 때 봤어.
<laughs>
어, 라이언도 이렇게 있고, 하늘아,
여기 어디 텐트 쳐놨나?
텐트 쳐놨지. 거기 테라스 캠핑존이래.
그래?
하늘이가 <laughs> 좋아하는. <laughs> 우와.
트윅이다, 여기 트윅.
트윅?
트윅?
응.
어, 어디? 아, 인형 가운데 있는 거?
응.
아.
스폰지밥 옆에 있는 거?
응.
가운데.
그러네.
음.
튜닙이다.
어, 튜닙이야?
응.
아, 그렇구나.
우와, 타는 것도 있어.
우와.
<laughs>
<laughs>
물품.
물고기 두 개나.
어, 물고기도 있구나.
진짜 바나클 이거 옥토넛 캐릭터 인형이 있네?
어.
응.
이런 인형도 있구나. 하늘아 너무 치지는 마. 놀라니까.
응.
눈으로 보기만 하자. 어, 진짜 옥토포드네.
어, 우리 두 칸짜리다, 여보.
어, 똑같네. 우리 집에 있는 거랑.
응.
어.
아빠 똑같아.
아, 그래?
<laughs> 발판.
그러네.
찰칵. <laughs> 하늘아 최고 해봐. 다 놀 수 있어.
바퀴도 있네.
<laughs>
<laughs> 오락기가 꺼져 있네.
하늘아, 이거 기억나? 이거?
응.
이게 쳤, 쳤잖아, 그치? 처음으로 넣었잖아. 스위치가 안 걸려.
오, 이거 하기 좋네. 하늘이 이거 그때 잘했잖아.
어, 엄청 잘했지, 이렇게.
그때 찜질방 갔을 때 이거 엄청 잘했는데.
어렵지. 어. 자, 해봐. 넣어봐. 오, 넣었어.
오! 그 같이 가지고 놀아.
아, 그래?
우와, 이렇게 생겼네.
하늘이는 하늘이는
바퀴 달렸다. 장난감이 되게 많구나.
그러게.
바나 옥토넛.
하늘이는 이거 탐험선 A.
아, 그래?
그래.
탐험선 A 다 알아.
아빠는 이거 해야지.
<laughs>
음.
하늘이는 육, 육, 하늘이 위로 지나갔어.
음. 위로? 아빠는 이렇게. 옆으로. 날아서 슝 이렇게.
봐봐, 하늘이는
음.
이렇게.
아, 그래서 점프해서 가자.
이번에 이쪽으로.
아, 이번 여기야?
미끄럼틀로 와.
아니야.
아까 한번 왔었어.
<laughs> 아, 아까 한 번 갔었구나.
<laughs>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laughs> 한 개씩?
응.
이렇게?
응.
이렇게?
응.
<laughs> 자, 하늘이 먼저 가.
네. <laughs>
끄덕, 끄덕, 끄덕.
떼굴떼굴.
다음, 다음.
떼굴떼굴. 권투다, 권투. 권투. 발차기. <laughs>
<laughs> 아, 여기가.
여기가 바로 육, 육.
우리랑 마켓 보네. 그치?
소꿉놀이 할래.
그래.
하늘은 틀어.
트럭? 카트야, 카트.
아, 카.
카트에 담자.
하늘이는 마, 맛있는
오, 카드도 있네.
도너츠. 그래?
어, 엄마는 머스타드 소스, 포도주스, 그리고 새우.
꽈배기도 있어. 하늘이 꽈배기.
그러네.
하늘이도 새우 필요한데.
아, 엄마는 이거 파.
하늘이도 새우 필요해.
하늘이도 새우 사.
물고기 하늘이.
그리고 생선.
생선.
물고기 생선.
물고기 생선.
오, 바나나.
한, 하늘이는 토마토 케첩.
어, 바나나 좀 봐, 하늘아.
<laughs> 하늘이는 토마토 케첩.
<laughs> 바나나. 너무 웃겨. 소세지다. 이것 봐, 하늘아.
<laughs>
소세지 달려있어.
하늘은 딸기랑 귤.
<laughs> 아, 당근. 빵도 사야지. 딸기 롤빵이다, 이거 롤케이크. 다 샀다. 이제 계산하러 가야겠어. 카드가 필요해. 카드 계산하는 카드 단말기가 있어.
하늘. 응.
이것도 카드 필요해? 카드로 계산해.
하늘이는 하나 더.
자, 카드 필요해.
하늘이도 카드.
엄마도 카드. 자, 이쪽에서 계산할까?
자, 큰 카드는 안 될 것 같아.
여기가 계산하는 데인가 봐.
큰 카드는 안 돼.
띵! 자, 카드 어디다 넣는 거지? 어! 들어갔어. 응?
하늘이도.
응? 띵 나왔네. 아, 이거 여기 옆에, 옆에 이렇게 결제하는 건가? 카드 여기 넣을 수 있네. <laughs> 정리하는 거. 됐다. 요리해볼까? 거기 계란 후라이 해줘. 맛있게.
응.
어, 여기도 과일 많아. 과일 엄청 많아. 그치?
응.
과일 되게 많네. 여기 조리도구 있고 요리도구. 냉장고에도 뭐 있나? 여기는 뭐 없네. 아, 좋아, 접시에 담자.
접시가 돼.
응, 엄마. 엄마 여기.
하늘은 캐치 이런 거 같은 것도 없어서 있어가지고 뭐 하늘 안, 안 놔도 되고 뭐 한, 하는 거.
어. 요리 재료야.
근데 좀 더 가야 할 것 같아.
여기 가자. 더 위로 올라갈까?
응.
그래. 받을 수 있어?
응.
오.
어떡해.
엄마가 들어줄까, 한 개?
응.
뭐 들어줘? 이거 들어줄게. <laughs> 괜찮아, 앞에 봐. <laughs> 하나씩 들어. 두 손 두 개잖아. 어. 하나, 하나 들어. 수가. <laughs>
갈까?
지나가세요. 이건 엄마가 넣었어. 담았어.
<laughs>
아이고.
새, 새, 새우 껍질은?
여기 있어.
새, 새우 그거.
자, 여기가 집인가요?
네.
도착했습니다.
네. 근데 하늘의 새우는?
우와! <laughs> 계단이 있지?
응.
<laughs>
어떻게 빠지면 어떡해?
안 빠져. 튜브 탔잖아. 그리고 발 닿을걸 하늘아? 발 닿지?
아니.
발 안 닿아? 바닥에? 응, 하늘이 수영 잘하니까. 지금 아빠도 수영복 갈아입고 올 거야.
<laughs>
여기로 와봐, 하늘아.
잠깐만.
어.
가.
<laughs> 우와, 다 보여, 여기. <laughs>
이제 다 돌아갈게.
어, 발 다네. 아, 발 안, 발 다네.
안다? 다?
안 다나? 다네.
다네.
<laughs>
여기로 올 때 수영하듯이 발차기만 했는데.
맞아.
아, 그래?
앞으로 가려면 발차기를 해, 해야 되더라고.
<laughs>
아, 그래?
앞으로 가려면 발차기 해야지.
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마음껏 놀아.
응?
<laughs> 안녕.
우와, 오렌지 공이야, 오렌지 공. 짠. <laughs> 자. <laughs>
비치볼이다.
어, 맞아.
비치볼. 어, 아빠한테 줘.
비치. 아,
<laughs>
<laughs> 웃음소리.
자.
잠깐만, 잠깐만.
아, 아.
아니,
어?
조금 잡아주면 돼.
조금 잡아줄게, 자. 아니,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우와!
가라앉아. 오! 어. 그런가 봐.
비치볼을 먼저 잡는 사람이 이긴 거야.
어.
준비 시작.
아, 그래? <laughs>
아!
아니, 연, 연, 하늘이가 설명해주는 거야.
응. 어, 아, 그래?
봐봐, 준비 시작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어, 알았어.
그래, 설명해 준 거래, 지금은.
아, 어,
<laughs>
아빠 하늘이가
알았어. 어,
던져.
비치볼을 이렇게 하면 먼저 잡는 사람이 이겨.
어,
어, 그래.
어, 그래, 출발.
준비 시작.
시작!
걸어가는 거야.
걸어서, 어, 걸어서.
어, 어.
오. <laughs>
<laughs>
누가 잡나요?
<laughs>
봐봐, 하늘이, 하늘이가 엄청 빠르지.
어, 저 빠르네.
하늘이 선생님하고 게임할 때도 하늘이가 무조건 이겼어.
아, 진짜?
아, 그랬어?
하늘아, 줘봐. 이제 아빠가 던져, 아빠가 해볼게.
뭘?
자, 이제 먼, 가장 먼저 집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응?
자, 가자.
<laughs> 아빠 걸어가기야.
어, 걸어, 걸어서 오고 있어.
아, 아우, 이뻐.
<laughs> 걸어서 오고 있어. 아빠 다 왔다. 아,
<laughs> 이제 하늘이가 해볼게.
아, 먼저, 먼저 잡았네. 그래.
아, 하늘이는 여기 심, 심판이라서 보고 있고 아빠는
어, 어, 어. 아빠는 뭐?
감자똥 튜브.
맛있나요, 콰지?
네.
<laughs>
응.
진짜 콰지네. <laughs> 겠다, 그치?
응, 빨리. 엄마 아빠 거는 뜨거 안 뜨거?
음, 뜨거워. 근데 금방 식어.
쓸 거야?
어, 콰지, 드디어 만났군. 우와, 파도와 싸우는 용감한 친구 덕에 코요테 옥토넛과 대기의 강.
<laughs>
이렇게 섬이 정말 아름답네. 지도 만들기 별로 어렵지 않겠어.
우!
어우, 이 섬이 아니에요, 민 박사님. 아주 특별하고 거대한 강이죠.
이 섬에 온 건 새 탐험선을 개조시키기 위해서예요.
새 옥토벌트예요.
<laughs> 자.
으로 했는데.
<laughs> 애기 걸 왜 하고 있어? 애기 어린이 거.
왜?
어린이 걸 왜 하고 있어?
하늘아, 던지고 해. 자,
아빠, 엄마, 아빠 하늘이가 심판이야.
어, 대결이야.
어. 어디 어디다 던질 거야?
하늘이가
어.
여기서 앉아.
어.
하늘이가 어떨 거야?
어,
어.
엄마 가까이 있어.
어, 알았어. 해봐.
걸어도 돼?
어, 알았어.
천천히 걸어. 아, 다시!
<laughs> 다시 다시 다시.
왜? 다시?
<laughs> 예상한 대로 아니었어. 자, 출발! 와!
우와, 잡았다.
<laughs>
이제 하늘이랑 아빠랑 출발 준비.
아니야, 하늘이가 계속 심판이야.
하늘이 한번 해봐. 자자자, 가세요. 출동.
와, 하늘이다.
이게 아빠가 심판이야.
어, 아빠가 심판해?
아빠가 던져.
어.
야, 엄마 빨리 가니.
자!
빨리 가야 잡지.
아니야, 빨리 가기 없어.
<laughs> 이번에 하늘이가.
던져.
우와! 이번에 아빠가.
아, 아빠가 던져.
어.
먼저 잡을 수. 아, 이게 세 명 같이 잡는 거야.
어.
그래.
아, 그래.
던져.
자, 하늘아, 저기.
어.
어.
오.
아, 아빠도 간다, 아빠도 간다, 아빠도 간다.
아유,
아, 아, 아니야.
<laughs>
하늘아, 우리 음파 연습도 해보자.
응, 싫어.
물안경 쓰고.
싫어.
그래야 수영 더. 엄마가 여기서 공 들고 옥토넛 그거 있어?
응.
두 개 장난감?
어.
우리 여기서 세 명 한 번만 안녕하자. 한 번만. 이리 와.
응, 싫어.
그래야 저거 엄마 또 틀어주지. 그리고 저기 거품놀이도 하고. 자, 들어줘.
자, 이렇게.
어, 안녕. <laughs> 너 썸네일이야.
아.
아이고 이뻐.
아우, 그러면.
아예 안아주는 거야.
아!
음.
다 같이.
아,
출발.
출발!
출발.
<laughs> 도착.
하늘이
우, 앞에 봐! <laughs> 화면 보려고 그래. 와. <laughs>
그만?
근데 저, 저 버클이 입에 있네. <laughs>
에치.
오.
콧구멍. 사람. 사람.
오. <laughs>
오.
바뀌었네.
탐험선 A.
오이. 네.
<laughs>
하늘이 공룡, 공룡조끼 벗고
어, 어.
그래.
아까 두 개 타고 싶어.
<laughs> 좋은 생각이네.
아빠 튜브 두 개 팔았어.
<laughs> 아, 그래. 아까 좀 되게 하게 다시.
튜.
<laughs>
하늘이가 공 들고 왔어.
아, 그래.
저 하늘색 옷 이, 입은 사람 우리 집에 있... 어, 저 강아지도 있잖아.
음, 레고 듀플.
어, 맞아. 강아지도 있어.
<laughs>
하늘이가 공 가지고 갈게.
어, 그래. 자, 하나, 둘, 출발.
아,
너무 빨리 가면 안 돼? 어, 우리 집에 피자도 있는데.
어. 아,
맞아, 저 듀플로 블럭 다 있지.
이제 그만.
그만.
있겠다. 우와, 포테이토 피자야, 하늘아. 포테이토 피자. 맛있겠다.
응?
<laughs>
어떤 물고기가
잡았어?
응.
오, 뭐 잡았어?
이 물고기.
우와. <laughs> <laughs> 놀고 있어? <laughs> 우와. 하늘아, 이제 드로잉 룸에 들어가 봐. 물감놀이 하는 거야. 거품놀이도 하고. 미끄럼틀 타. <laughs> 콰지 안녕. 하늘이 콰지야 오늘. <laughs> 그리고 있어.
이제 안 하고.
<laughs>
그냥 해봐. 그냥 해봐.
우와.
아, 아 그래?
<laughs>
알았어. 놀자. 잠깐만. 이거 이거 좀 한 마리 뭐야? 그쵸? 오, 자, 야, 오, 우리 물방에서 덮어볼까? 거품으로 덮어볼까?
응.
해보자.
뒷방에서 또 보자.
정말?
응.
음,
여기가 재밌어.
재밌네.
엄마,
응,
찌, 진한 분, 분홍색 구명조끼.
알았어. <laughs>
Where's Barbara hiding?
우와. <laughs> 왔다. <laughs> 킥판 줄까?
아빠, 엄마.
어?
근데 하늘이 조금 안 돼?
그래, 킥판 앉았지. 팔을 쭉 펴야지. 그렇지. 잘하네. <laughs>
엄마가 좋은 데 골랐다고.
여기?
응.
옥토넛 키즈풀 엄마가 좋은데 골랐지. 잘 알아봤지?
응.
<laughs> 하늘이가 옥토넛 엄청 좋아하니까. <laughs> 오. <laughs> 팔 뻗어. 어. <laughs> 보여.
엄마, 사진 안 찍어도 돼.
어? 알았어.